안녕하세요. 깡다구TV 깡다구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제가 다니는 헬스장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근데 여기 헬스장에 에어컨이 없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 여기는 이제 탈의실. 예. 자, 위에 천장에 에어컨은 있는데 에어컨은 안 틀어주네요. <laughs> 죽습니다, 그냥. 러닝머신은 이제 너무 낡았고, 자, 사이클은 이제 고장났고 한 개는 이제 선풍기 한 대. 자, 선풍기 이렇게 두 대로 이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예. 전기세 아낀다고, 예, 전기세 아낀다고 에어컨을 안 틀어줍니다. 아, 오늘 하루도 힘차게 보내십시오. 안녕. 저는 운동하겠습니다. 안녕.